많은 사람들이 내가 꿈을 꾸고 하나님한테 아, 제 꿈을 이뤄주세요 라고 조르잖아요. 근데 그 꿈은 하나님이 들어주실 수도 있고 안 들어주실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랑 정반대의 꿈을 우리가 꾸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맨날 우리의 니즈, 우리가 원하는 것만 하나님한테 얘기하잖아요. 저는 이런 걸 원해요. 근데 하나님은 뭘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니즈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요새 하나님은 뭘 원하실까? 하나님의 니즈는 뭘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고객의 니즈를 알기 위해서 막 나가서 막 고객들이랑 모르는 사람들이랑 점심도 먹고 엄청나게 막 리서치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그런 열정에 진짜 십분의 일이라도 하나님이 나한테 원하시는 게 뭔가를 하나님한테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은 꿈이 있으셨거든요. 에덴 동산도 만들고 아담과 하와를 만들 때 하나님이 참 이렇게 꿈이 있으셨단 말이에요. 근데 아담과 하와가 다른 꿈을 꾸잖아요. 하나님하고 자기들만의 어떤 세상을 꿈꾸는 거죠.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꿈대로 가지 않고 피조물인 인간이 다른 꿈을 꾸는 거잖아요. 어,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나를 만드신 분이 나를 만드실 때는 반드시 꿈이 있으셨다는 거죠. 다 개별적인 꿈이 있으니까 어 먼저 하나님한테 꿈을 물어봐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저를 만드실 때 어떤 꿈이 있으셨습니까? 저한테 무엇을 기대하고 저를 창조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하나님은 반드시 가르쳐 주시거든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거를 구하면 반드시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은 본인의 뜻을 우리가 너무나 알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꿈을 구하면 하나님의 꿈을 주세요. 하나님의 꿈을 꾸게 되면 좋은 게 그 꿈은 반드시 하나님이 직접 이루어 주시거든요. 그래서 꼭 하나님한테 꿈을 받고 하나님과 같은 꿈을 꾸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